안녕하세요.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스팀오에스에서 고전 아케이드 게임 에뮬 Fightcade를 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Discover를 열어서 검색창에 Fightcade를 검색하고 설치해 주세요. 설치를 마쳤으면 한번 실행한 다음 창을 닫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zip 파일을 다운로드해 주세요. 돌핀을 켜서 다운로드한 파일을 압축 풀어줍니다. 오른쪽 상단의 햄버거 메뉴를 누르고 숨겨진 폴더를 볼 수 있도록 체크해 주세요. 자막의 경로로 들어갑니다. 압축을 푼 파일을 데이터 폴더로 옮겨주세요. 스팀을 켜고 왼쪽 하단의 게임 추가에서 스팀 외부 게임 추가를 누릅니다. Fightcade를 체크하고 선택한 프로그램 추가를 해주세요. 컨트롤러 설정에 들어가서 트랙패드에 마우스를 할당합니다. 이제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로그인을 합니다. 좌측 상단의 돋보기 아이콘을 누르고 원하는 게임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메탈슬러그 파이브를 검색하겠습니다. Join을 누르면 자동으로 롬 파일이 다운로드됩니다. 좌측 상단의 ROMs에서 Open ROMs 폴더를 눌러주세요. 수정된 날짜가 Just Now인 폴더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현재 다운로드가 진행 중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마쳤으면 채널로 이동해 주세요. 먼저 키 매핑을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의 테스트 게임을 눌러주세요. Input에서 Map Game Input을 누른 다음 취향에 맞게 설정합니다. 이제 온라인 플레이가 잘 되는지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우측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플레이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전할 플레이어를 선택한 다음 우클릭해서 챌린지를 눌러주세요. 상대방이 도전을 수락하면 게임이 실행됩니다. 정상적으로 온라인 플레이가 작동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도전해오면 알림음과 함께 수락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도전을 받고 싶지 않다면 좌측 하단의 프로필을 누른 다음 오프라인으로 변경해 주세요.